은둔 생활 끝에 터진 눈물과 복싱 도전. 이민영, 7조 모았다. 충격 반전 스토리. 서울. 오랜 은둔 생활과 눈물의 고통 속에서 한때 스크린 속 완벽한 모습으로 사랑받던 이민영이 충격적인 전환점을 맞이하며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그녀는 그동안 감춰왔던 깊은 상처와 아픔을 뒤로하고 새롭게 복싱 도전에 몸을 실으며 인생의 반전을 예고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민영이 이번 도전을 위해 7조를 모았다는 충격적인 발표다. 과연 7조란 숫자가 의미하는 바는 무엇이며 그녀의 인생은 어떻게 극적인 변화를 맞이했을까? 지난 몇 년간 이민영은 언론과 대중의 시선에서 멀어져 자신의 세계에 잠식된 채 은둔 생활을 이어왔다. 평소 호화롭고 화려한 이미지와 달리 그녀의 내면은 고독과 아픔, 그리고 수많은 눈물로 얼룩져 있었다. 겉으로 보기엔 차분해 보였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치유되지 않는 상처와 싸워야만 했던 그녀의 고독한 나날들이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작스런 건강 악화와 더불어 감춰진 심리적 고통이 한계에 다다르자 이민영은 마침내 큰 결심을 하게 된다. 한참의 은둔 끝에 눈물로 얼룩진 과거를 뒤로 하고 새로운 도약을 결심한 이민영은 복싱 도전을 시작했다. 복싱은 그동안 그녀의 이미지와 전혀 어울리지 않는 강인함과 체력을 요구하는 격투 스포츠다. 그러나 이민영은 단순히 몸을 단련하기 위한 목적을 넘어 과거의 상처를 씻어내고 내면의 힘을 깨우기 위한 일종의 정화의식으로 이 복싱 도전을 선택했다. 그녀는 내 인생에 새로운 전환점을 주는 이 도전은 내 안에 숨겨진 진짜 나를 찾기 위한 과정이라며 눈물 섞인 결연한 목소리로 자신의 마음을 고백했다. 복싱 체육관의 문을 열고 들어선 그녀의 모습은 마치 새벽녘 어둠을 뚫고 올라오는 첫 해돋이처럼 환상적이었다. 체육관 내부는 뜨거운 열기와 땀이 어우러진 채 매 순간마다 치열한 훈련의 현장을 생생하게 보여주었다. 이민영은 낡은 권투 글러브를 잡고 고된 트레이닝 속에서도 한치의 동요 없이 꾸준히 펀치를 날리며 그 어떤 어려움도 두려워하지 않는 의지를 드러냈다. 그녀의 땀방울이 떨어지는 순간마다 그동안 억눌려왔던 아픔과 상처가 조금씩 씻겨 내려가는 듯한 감동적인 장면이 포착되었다. 더욱 충격적인 소식은 이민영이 복싱 도전을 준비하며 무려 7조를 모았다는 점이다. 여기서 7조라는 숫자는 단순히 금전적인 의미만을 넘어서 그녀가 지금까지의 인생을 바꿀 정도의 결심과 헌신, 그리고 팬들과 사회 각계에서 보내온 응원과 지원을 상징하는 메타포로 해석된다.
한 관계자는 이민영은 그동안 받은 수많은 응원과 후원을 모아 자신만의 치유 프로젝트와 복싱 도전, 그리고 새로운 인생을 위한 자본과 결심을 쌓아왔다고 전했다. 이 7조는 그녀가 앞으로 펼칠 도전과 계획이 얼마나 거대하고 획기적일지를 암시하는 숫자로 이번 도전의 중요성을 배가시키고 있다. 복싱 링 위에서 날리는 힘찬 펀치와 눈가에 스며드는 결연한 의지의 눈빛은 한때 대중의 이목을 사로잡았던 이민영의 또 다른 면모를 생생하게 보여준다. 그녀는 이 모든 것이 오랜 시간 동안 내 안에 쌓인 아픔과 외로움을 딛고 나 자신을 다시 일으키겠다는 결심의 결과라고 설명하며 새로운 도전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감추지 않았다. 관중석 뒤편에서 그녀의 모습을 지켜보던 팬들은 그녀의 이러한 변화와 용기에 큰 감동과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며 이민영이 정말 7조의 가치를 지닌 인생을 다시 만들 것이라는 믿음을 드러냈다. 뿐만 아니라 이번 복싱 도전은 단순한 신체적 도전을 넘어 이민영이 그동안 감춰왔던 내면의 아픔과 진솔한 이야기를 사회에 공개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다. 그녀는 여러 인터뷰에서 나의 인생은 언제나 완벽함만 있을 수 없었다. 괴로움과 눈물, 그리고 때로는 외로움이 함께 했다. 그러나 그 모든 경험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고 털어놓으며 자신의 고난을 대담하게 드러냈다. 이러한 고백은 팬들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쳐 공감과 위로의 물결을 일으켰다. 한 심리 전문가에 따르면 이민영의 이번 도전은 단순한 운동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인간이 겪는 고통과 회복, 그리고 재도약의 상징으로서 많은 이들에게 큰 용기를 불어넣을 것이다라는 평이다. 이민영의 7조와 복싱 도전 스토리는 단순히 한 개인의 변화가 아니라 현대 사회에서 고난을 극복하고 새로운 내일을 꿈꾸는 모든 이들을 위한 메시지로 읽힌다. 그녀의 눈물과 땀이 모여 이룬 결심은 우리 모두에게 인생의 소중함과 어려운 시련 속에서도 스스로를 믿고 도전할 수 있는 용기를 일깨워준다. 주변의 지지와 응원 속에서 이민영은 앞으로 복싱 링 위에서뿐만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에서 새로운 기적을 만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다. 마지막으로 이민영은 나의 7조는 단지 숫자가 아니다. 그것은 내가 겪어온 모든 아픔과 슬픔, 그리고 그 모든 순간을 딛고 일어설 수 있게 만들어준 사람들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라며 새로운 도전에 대한 깊은 감사와 다짐을 내비쳤다. 이 충격적인 반전 스토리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대중의 기억 속에 남을 것이며 한 개인의 불굴의 의지와 사랑, 그리고 도전의 힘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전설로 자리매김할 것이다.